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예, 수고하십니다. 예.
네, 자, 어떤 종목인가요?
제가요, 가온전선이나 삼성물산 둘 중에 좀 매수를 좀 하려고 하는데, 어느 품목이 나을까요?
네. 가온전선하고 그 다음에 삼성 전자요?
삼성물산. 물산.
네.
물산.
아, 삼성물산이요?
아니, 제일 물산인가?
네. 네. 삼성물산하고 가온전선 둘 중에 매수를 지금 고민하고 계세요.
예.
자, 그럼 보겠습니다. 일단은 가온전선을 잠깐 확인해 볼게요. 가온전선은 지금 최근에 급락이 한번 나왔네요. 이게 14%의 급락이 나왔고, 아, 유증 발표를 했군요.
예.
가온전선이.
예.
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17,000주 현재. 그 다음에 어제 거래가 좀 있었으니까 거래를 볼게요.
예.
가온전선은 지금은 매수를 할 타이밍이 아닙니다. 이 종목은 기업의 내용들을 볼 필요도 사실은 지금 필요가 없어요. 이미 시장에서 관심을 두고 있지 않아요.
아, 예.
거기다 유상증자까지 했잖아요. 그죠? 악재까지 나왔기 때문에.
아, 예. 예.
이미 시장에서는 이제 싸게 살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에 좋은 내용이 있는 종목들을 사지 굳이 안 좋은 내용이 있는 종목들을 살 필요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와도 좋은 쪽으로 들어올 거예요.
예, 예.
그렇다면 이제 다음으로는 삼성물산이 있는데 삼성물산을 보면 이 회사는 이제 한 주당 얼마예요?
예, 알겠습니다. 예.
10만 원이에요. 그런데 지금 이제 거래량이 오늘 거래량을 보면은 13만 주 정도거든요.
예.
근데 제가 일평균으로 보라 그랬잖아요.
예. 예.
일평균, 바로 어제 거래량을 보면요. 어제 거래를 보지 않아도 보통 한 20만 주 이상 정도는 돼요. 그리고 거래대금도 역시 많고, 그리고 지금 주가도 충분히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.
예.
그렇다면 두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까?
예.
두 종목 중에 선택한다면 저는 삼성물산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. 네, 삼성물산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예.
너무 길게는 가실 필요는 없어요.
예.
지금 이 주가가 좀 많이 떨어져서 올라올 때는 뭐 11만 5천 원 정도, 이 정도 목표 주가 보고 가셔도 괜찮으니까 이제 둘 중에는 삼성물산으로 결정하시는 게 좋겠네요.
예. 예. 아, 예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